아저씨, 이걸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 아, 이 차 먼저 진입했는데 이제 들어오면 어떡해요? 안녕하세요. 매일 사정하는 남자입니다. 교통사고 발생하면 과실 때문에 서로 다툼이 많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과실 분쟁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게요. 사고가 발생하고 가해자가 내려서 분명히 본인이 100% 잘못했다고 보험 접수를 해주겠다고 접수를 하고, 다음날 보험회사 직원이 연락 오기를 저도 일부 과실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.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. 또 사고가 발생하면 가해자임에도 차에서 내려서 욕설을 하고 협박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과실 분쟁이 생겨서 우리 측 보험사에 연락을 했더니 보험사 직원이 내 과실도 있대요. 이 보험사 직원은 내 편인지 상대방 편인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고 서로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과실 다툼을 합니다. 결국은 경찰서에 가게 되는데, 경찰서에 가서 경찰관이 이 사고에 대해서 과실은 몇 대 몇입니다 이렇게 산정을 해주면 좋은데, 경찰관은 과실을 산정할 수가 없습니다. 단지 가해자, 피해자만 가릴 뿐이에요. 과실은 보험회사 직원이나 손해사정사가 유사 판례나 과실상계 도표를 활용해서 과실을 산정하고 있어요. 경찰관이 양 당사자의 진술, 블랙박스 영상, CCTV 영상 등을 토대로 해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이라는 서류를 작성을 해요. 이를 줄여서 교사원이라고 부르는데, 이 교사원을 보게 되면 당사자 1, 샵 1로 표시되는 사람이 있고요. 당사자 2, 샵 2로 표시되는 사람이 있어요. 당사자 1로 표시되는 사람이 가해자가 되는 거고요. 당사자 2로 표시되는 사람이 피해자가 됩니다. 과실은 원칙적으로 소송을 통해서 법원에서 판사가 결정을 하는데, 교통사고 났다고 해서 전부 다 소송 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유사 판례를 검토해서 과실을 산정하기도 하는데, 이 판례 검토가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래서 보험회사 직원이나 손해사정사들은 과실 비율 인정 기준, 과실상계 도표를 활용해서 과실을 산정합니다. 요즘은 휴대폰 어플로도 개발이 돼서 다운받아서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어요.
손해보험협회 홈페이지나 각 손해보험사 홈페이지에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 과실상계도표는 기본 과실이 있어요. 70대 30, 60대 40. 이 기본 과실에 수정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. 가산을 하거나 감산을 하거나, 현저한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이 있었는지, 또는 차량의 선진입 여부, 또 대로와 소로의 차이, 차대 사람의 사고에서는 사고 발생 시간이 주간인지 야간인지, 또 보행자의 나이나 횡단보도를 통해서 건넜는지, 또 보행자가 음주를 했는지, 2명 이상 집단 보행을 했는지 등을 수정 요소로 놓고 가산을 하거나 감산을 합니다. 현저한 과실에 보면 규정속도보다 10km를 초과해서 사고가 발생하면 10% 과실을 가산하게 되어 있고요. 중대한 과실에는 규정속도보다 20km를 초과해서 사고가 발생하면 과실을 20% 가산하게 되어 있습니다. 차대 이륜차, 차대 오토바이의 사고는 차대차 사고보다 오토바이의 과실을 5에서 10% 정도 낮게 책정을 해놨어요. 오토바이는 두 바퀴로 운행을 하다 보니까 자동차에 비해서 약자이기 때문에 보호하자는 취지에서 그렇게 산정을 해 놓았습니다. 안전벨트를 미착용한 경우도 과실을 산정할 수 있는데, 우리 법원에서는 안전벨트를 미착용했다는 이유만으로 과실을 산정할 수 없다고 하고 있어요. 다만 안전벨트 미착용이 사고 확대에 기여한 경우는 당연히 과실로 산정을 해야겠죠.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다 차에 치이는 사고를 당한 경우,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에게도 과실이 10에서 20% 산정이 됩니다. 횡단보도에서 사고가 발생했는데 무슨 과실이 있지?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횡단보도는 보행자를 보호하기 위한 구역입니다. 자전거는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갔을 때만이 보행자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과실 분쟁이 생겼을 때 손해보험협회 과실분쟁위원회에 과실 판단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과거에 구상금심의위원회라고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양 보험사가 달랐을 경우만 과실 판단을 받을 수 있었어요. 보험회사가 같거나 또는 차량에 자차 보험이 가입되어 있지 않은 경우들은 이 과실 산정을 할 수가 없었어요.
이런 문제점을 개선해서 과실분쟁위원회에서는 보험사가 같아도 가능하고 또 자차보험이 가입되어 있지 않아도 보험회사가 신청하게 되면 과실 분쟁을 해결을 해줍니다. 우리 일반인도 쉽게 그 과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이 손해보험협회 홈페이지에 사고 영상을 올리게 되면 전문 변호사가 영상을 통해서 과실상계 도표를 어디를 적용할지 몇 퍼센트 정도 과실이 산정된다고 확인을 해서 자세히 알려줍니다. 어렵지 않으니까 과실 분쟁이 생겼을 때는 손해보험협회에 문의해 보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과거 블랙박스가 별로 없던 시절에는 이 과실에 대한 다툼이 많았어요. 서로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다툼이 많았는데 요즘은 차량마다 블랙박스가 거의 다 설치되어 있고 도로마다도 CCTV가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 영상만 확보한다면 과실 분쟁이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사고가 발생하면 사고 장소, 또 차량의 충격 부위, 또 양 차량이 나올 수 있게 사진을 촬영해 놓으면 나중에 과실 분쟁 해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교통사고는 누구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사고가 발생하면 소리 지르고 협박하고 또 목 잡고 병원에 드러눕겠다는 진상행동, 이제는 그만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도 똑같이 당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과실 분쟁은 어떻게 해결할지 한번 알아보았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자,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